6월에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정부 지원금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도를 통해 신청만 잘하시면 총 212만 원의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특히 4인 이상 가족의 경우 최대 70만 원까지 한 번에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지원금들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을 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6월 9일부터 신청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기간을 놓치시면 한 푼도 받지 못하게 되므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은 하고 있는데 생활비는 늘 빠듯하고 정부 지원이 있다 해도 나는 해당이 안 되는 것 같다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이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근로장려금 이야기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한 현금 지원을 넘어 일을 하고 있는 저소득 가구에게 정부가 드리는 일종의 격려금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음에도 생활비가 늘 부족한 분들께 큰 힘이 되는 제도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라면 최대 148만 5천 원, 부부가 함께 일하는 맞벌이 가정은 최대 297만 원, 한 분만 일하시는 홑벌이 가정은 최대 256만 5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통해 명절이나 긴급한 상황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혹시 나는 이미 신청 기간을 놓쳤는데 받을 수 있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정기 신청은 6월 2일에 마감되었지만 다행히도 기한 후 신청이 가능합니다. 6월 3일부터 12월 1일까지 접수가 가능하므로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다만 이 기한 후 신청에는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정상 신청보다 약 10% 정도 적은 금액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단독 가구의 경우 원래는 최대 165만 원을 받을 수 있었지만 기한 후 신청 시에는 148만 5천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금액 차이가 있긴 하지만 아예 신청을 놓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선택이기 때문에 꼭 챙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기 신청 당시 자동 신청 동의를 해두셨던 분들은 더 편하게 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동 신청 제도는 65세 이상 고령자나 중증 장애인 가구를 대상으로 하며 동의만 해두시면 이후 2년간은 별도 신청 없이도 장려금이 자동 접수됩니다. 소득과 재산 기준만 충족되면 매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 자동 신청은 정기 신청 기간에만 적용되며 지금처럼 기한 후 신청 기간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기한 후 신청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번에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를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처럼 전기요금, 가스요금이 오르고 있는 시기에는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입니다. 특히 여름철 냉방비나 겨울철 난방비가 부담스러우신 분들께는 더욱 필요한 제도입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 규모에 따라 다릅니다. 1인 가구는 29만 5천 원, 2인 가구는 40만 7,500원, 3인 가구는 53만 2,700원, 4인 이상 가구는 최대 70만 1,300원까지 지원됩니다. 2025년부터는 이 제도가 더 유연하게 개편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상반기, 하반기로 나눠서 분할 지급되었지만 이제는 계절 구분 없이 한 번에 통합된 금액으로 지급되며 2025년 7월 1일부터 2026년 5월 25일까지 필요한 시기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지역난방요금에서 자동 차감되거나 국민행복카드로 지급되어 등유, LPG, 연탄 구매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금이 아니라 실생활 에너지 비용을 직접 줄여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체감 효과가 매우 큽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중 가구 내에 65세 이상 노인, 7세 이하 아동, 등록장애인, 임산부, 중증 및 희귀난치 질환자, 한부모 가정, 소년 소녀 가정이 포함된 경우입니다. 신청 기간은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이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작년에 바우처를 받으셨고 올해 주소나 가족 구성, 수급 자격의 변동이 없다면 별도 신청 없이 자동 연장도 가능합니다. 처음 신청하시거나 이사, 가족 구성 변화, 수급 자격이 변경된 경우에는 신규 신청이 필요하며 기존 수급자 중 신청 방식을 바꾸고 싶은 경우에도 재신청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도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평생교육 바우처입니다. 이 제도는 어르신들께서 스마트폰 교육, 미술, 음악, 요리, 여행 강의 등 다양한 교육을 자유롭게 수강하실 수 있도록 35만 원의 교육비를 지원해드립니다. 온라인 강의는 물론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진행되는 오프라인 수업도 포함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신청은 6월 중으로 시작되며 평생교육 바우처 공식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 신청 방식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 공고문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근로장려금, 에너지 바우처, 평생교육 바우처까지 꼭 챙기셔야 할 세 가지 복지제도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신청하시면 단독 가구 기준으로 최대 212만 원까지, 4인 이상 가구는 에너지 바우처만으로도 최대 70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6월을 계기로 복지제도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내 생활을 바꿔주는 진짜 혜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부 지원은 먼저 알고 직접 신청해야 내 손에 들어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생활비 부담은 줄이고 건강과 배움의 기회도 함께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